1번, 2번, 4번, 6번, 5번, 3번, 7번 선수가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대열의 변화가 없습니다. 대열 선두는 여전히 1번 이성용이 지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2번 조재호 뒤쪽으로 4번 장희석 그 뒤쪽으로 6번 유다운 선수가 대열 바깥쪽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대열 안쪽에서 1번 이성록과 뒤쪽으로 2번 조재호 바깥쪽 4번 장희석의 대결입니다. 안쪽 1번 이성록 바깥쪽 2번 조재호 4번과 5번, 4번, 5번, 2번. 1번, 7번, 2번, 6번, 3번, 4번, 5번 선수가 한 바퀴 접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1번 김재영 선수가 오늘은 긴 거리 승부수를 선택했습니다. 이어서 7번 주효진 안쪽으로 파고드는 2번 김태훈 바깥쪽으로 4번 손주영 선수의 대결입니다. 1번, 7번, 4번, 6번 선수가 마지막 승부수를 바라봅니다. 1번 김재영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이어서 바깥쪽 빠져나오는 7번 주효진이 오늘도 추입 우승에 도전합니다. 7번 주효진, 3번 박진우, 3번 박진우, 3번과 7번. 2번, 4번, 5번, 6번, 3번, 7번, 1번 선수 더 빨라지는 한판 접전 한 바퀴 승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2번 김명섭 선수가 먼저 지구력을 발휘합니다. 이어서 마크하는 5번 정현규 안쪽으로 4번 김재웅 바깥쪽으로 3번 김종혁 뒤쪽으로 7번 김치범 선수입니다. 2번, 5번, 4번, 3번 선수가 최후의 에너지를 모아갑니다. 대열 안쪽에서 2번 김명섭 바깥쪽 5번 정현규와 3번 김종혁입니다. 5번 정현규, 3번 김종혁, 5번, 3번 뒤쪽 7번 선수까지 3위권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노형균 선수 뒤쪽에는 7번의 김동관과 3번의 이유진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퍼트를 시작하고 있는 6번의 노형균 선수, 차분히 마크하는 7번의 김동관, 뒤쪽에는 3번의 이유진, 뒤쪽에는 4번의 김주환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6번, 7번, 3번, 4번, 2번 순으로 이제 3코너 통과. 6번의 노형균이 한 바퀴를 끌어가고 있고 뒤쪽에서 막판 스퍼트한 7번의 김동관 선수입니다. 7번의 김동관, 6번의 노형균, 이어서 3번의 이유진 선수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이번에 이주현 선수, 바깥쪽 빠져나온 7번 최창훈 선수, 뒤쪽에는 3번의 장우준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행 스퍼트 7번의 최창훈 선수, 마크는 3번의 장우준, 뒤쪽에는 5번의 유성철, 뒤쪽에는 1번 류성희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7번과 3번 뒤쪽 5번, 1번, 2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7번의 최창훈, 뒤쪽에서 스퍼트하는 3번의 장우준과 바깥쪽 5번의 유성철입니다. 3번, 5번, 3번, 5번, 3번과 5번.
통과. 선두는 3번의 김학철 선수입니다. 이어서 4번의 김병선, 안쪽에는 7번의 최성국, 옆쪽에는 6번 노태경, 뒤쪽에 있는 1번의 강진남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3번, 4번, 7번, 6번, 1번 선수 1코너 통과. 선두 계속해서 3번의 김학철 선수 이어서 4번의 김병선이 젖히기를 시도했고 뒤쪽에는 7번의 최성국과 따라오는 1번의 강진남 선수입니다. 4번, 7번, 1번, 2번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 안쪽에서 4번, 바깥쪽 7번, 바깥쪽 1번의 강진남 7번과 1번.